어, 근데 사실 모든 딸들이 조금 그런데 저는 좀 많이 반항하는 딸이었어가지고 여지껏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말 잘 듣는 딸이 아니어서 좀 항상 죄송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좀 먹먹하고 아빠 생각하면.
아빠 생각하면.
근데 딸들은 나이가 들수록 계속 먹먹해지는 것 같아요. 특히 아빠는 중간에 그런 어떤 그런 기간들 때문에 이렇게 성숙해지면서 아빠 나이, 아빠가 저를 낳으셨을 때 그 나이가 조금씩 돼가면서 아, 이러셨겠구나, 저런 마음이었구나, 좀 더 이해하면서 좀 더 먹먹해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딸은 딸대로 아들은 아들대로 아빠를 생각하면 또 먹먹한 기분이 있어요.
네.
특히나 우리 하늬 씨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은 도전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아빠랑 많은 그 뭐 문제도 있었겠지만 대화도 나눴을 텐데 최근에 또 새로운 도전, 가야금부터 시작해서 영화, 우리 이하늬 씨의 도전의 끝은 어딥니까?
네. 네. 아, 이제 그만하려고요.
네. 아니 뭐 갑자기 여기서 그런 얘기.
아, 이제 체력이 정말, 이제는, 여기서 끝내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하던 거나 잘해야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정말 들고. 근데 좀, 지금 아버지가 또 수술을 얼마 전에 하셨거든요. 그래서 입원해 계시는데, 오늘 또 이제 소리 이거 저도 이렇게 제작보고 영상을 딱 보니까, 저도 빨리 전편이 보고 싶어져요.
아,
그래서 아빠 생각하면서 좀, 울기도 좀 울고 싶고, 좀 영화를 보면서도 그런 마음을 좀 느끼고 싶네요, 저도.
아빠랑 함께 보는 영화가 되기를 빨리 쾌차하시기를 예, 진심으로 바라봅니다.
네, 그러고 싶습니다. 네.
자, 우리 김원해 씨, 김원해.